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은 한국의 3대 미제 사건으로 남을 만큼 풀리지 않는 의혹이 많이 있습니다. 타살이라고 발표되기 전에 아이들이 와룡산에서 혹시 길을 잃다가 그러다 거기서 그냥 저체온증으로 자연사한 것이 아니냐는 가설이 제기되었죠. 근데 그에 대해서는 먼저 이 와룡산이라는 곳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와룡산은 이 대구에 있는 동네 야산이에요. 300m 정도 되는 곳이기 때문에 등산로가 이렇게 잘 발달이 돼 있는데 저도 가보진 않았지만 정보에 의하면 이곳에서 조난을 당한다는 건 사실 쉽게 이해되지 않는 일이라고 동네 주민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게다가 아이들의 나이는 7세부터 13세까지 충분히 산을 내려올 수 있는 나이였거든요. 실제로 2011년에 SBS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들이 13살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 산에서 내려올 수 있는지를 실험해봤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별 문제 없이 산을 길을 찾아서 내려오는데 성공합니다. 늦은 밤이어서 아이들이 잘 불빛이 없어서 못 내려왔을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이 와룡산의 근처에는 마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불빛을 쉽게 아이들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거기서 길을 잃었다라는 가능성은 좀 추정하기 힘든 거죠. 게다가 유골이 발견되고 나서 아이들이 거기서 추워가지고 길을 잃고 이렇게 자연사했다라고 하기에는 그 유골이 발견된 지역이 길을 잃을 이유가 없는 지역이다라고 지역 주민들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고요. 또 다른 의혹이 있었습니다. 그 유골이 발견된 현장에서 발견된 건데 여러분, 한 아이의 옷 소매와 바지가 묶인 상태로 발견됐다 그래요. 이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옷 소매만 묶였다, 옷 소매와 바지가 묶였다 이야기가 있는데 이 매듭의 형태가 굉장히 강도가 잘 풀리지 않도록 잘 묶여진 형태였던 거예요. 근데 그건 그 매듭의 형태가 이건 보통 아이들이 이렇게 묶었을 것 같진 않고 이런 걸 잘 묶었던 어떤 전문가나 어떤 업계 종사자들이 했던 어른이 했던 형태였는데 이 경찰들이 이걸 발견하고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애들이 당시에 이제 저체온증을 느끼게 되면 그러니까 추우니까 그러다 보면 정신 착란 증세가 일어나서 순간적으로 더위를 느껴서 옷을 벗어서 묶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발생했다라고 추정을 했는데 사실 이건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으로 남아있죠. 어쨌든 아이들은 지금 타살로 확정이 되어졌으니까요.
여러분 아마 계속 1부부터 2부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실 거예요. 아니, 뒤졌다며요. 많은 경찰들을 동원해가지고 와룡산을 막 뒤지고 했다면서요. 아니, 근데 11년이 지나고 나서 어떻게 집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와룡산에서 아이들을 찾을 수 있죠? 라고 의문이 나올 수 있어요. 저도 그게 가장 궁금했어요. 이 동네, 사라졌던 동네 야산에서 유골로 발견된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이 아이들이 사라졌을 당시에는 와룡산이 개발되지 않았던 그냥 산인 지역이었고, 그 당시에는 아이들이 이렇게 험한 지역을 가지 않았을 거다라고 해서 이 유골이 발견된 지역은 별로 수색을 안 했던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발견되기 몇 년 전에 여기가 개발이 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서 여기가 이제 깎이고 깎이고 하면서 사람들이 좀 더 여기에 도토리를 주스러 많이 가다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근데 저도 이건 좀 이해가 안 돼요. 와룡산에서 애들이 없어졌다고 하는데 어떻게 거기를 더 샅샅이 수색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에는 그렇다면 아이들이 타살이니까 혹시 다른 곳에서 아이들이 사망을 하고 이곳으로 옮겨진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시신이 발견되었을 때 그 손톱, 발톱, 머리카락 등이 존재하지 않았어요. 사실 좀 10년 이상이 지났으니까 많이 부패된 상태였거든요. 물론 손톱, 발톱, 머리가 시체가 부패하면서 쩔어져 버릴 수도 있죠. 하지만 이게 시신을 이동시키면서 혹시 함께 옮기지 못해서 이런 게 난 게 아니냐라는 주장도 나왔었죠. 또 다른 의문은요. 이제 유골이 발견된 위치가 어디냐면은 마을과 좀 떨어진 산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지도인데, 쉽게 얘기하면 아이들은 마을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간 거예요. 도룡뇽 알을 줍는다고. 그런데 아이들은 사실 이 산의 반대편 부분에 묻혀 있었어요. 이쪽으로 갔는데 요 반대편에서 발견이 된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7살에서 13살 애들이 도룡뇽 알을 주러 간다고 했는데 산을 막 넘어서까지 반대편까지 갔을 거라고는 생각이 잘 안 되잖아요. 보통 요 산 앞에 중턱쯤 가가지고 애들이 놀랐을 텐데, 그런데 반대편의 산 중턱에서 이게 발견이 됐다 라는 점에서 이건 분명히 아이들이 자의에 의해서 이곳까지 간 게 아니라 정황상 범인이 아이들을 유도해서 강제로 그쪽으로 데려갔을 거다라는 확률이 제기되기 시작하죠.
또 다른 의혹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 실종된 아이들이 5명이나 됩니다. 5명이요. 그런데 한두 명도 아니고 5명의 아이들이 한꺼번에 피해를 당했다라는 거? 근데 보통 만약에 범인이 아이들 한 명과 두 명을 붙잡아서 막 폭행을 가하려고 했다면 손은 두 개이기 때문에 다른 아이들은 도망가려고 했거나 뭘 했을 거거든요. 혼자 5명의 아이들을 다 붙잡아둘 수는 없었을 거라고요. 최대 3명을 잡고 있다 하더라도 한두 명은 달아날 수 있는데 어떻게 5명의 아이들이 전부 희생될 수 있냐는 거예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도 의견들이 있어요. 이제 두개골에서 발견된 상처의 어떤 깊이나 모양으로 봤을 때 한 사람에 의한 소행일 것 같다라는 추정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추정과 의혹들 많이 여전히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많은 의혹과 의문을 남긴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은요, 결국 범인을 찾지 못하고 2006년 3월 25일 날 공소시효가 만료돼서 수사가 종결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3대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죠. 그렇다면 살인범은 누구일까요? 법의학자들이 추정을 하기에 일단 이 살인범은 이 지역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흉기의 형태로 보아서 노동자거나 아니면 노동자로 일한 경험이 있다고 추정돼요. 또는 아이들을 한 명씩 죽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다 보면 그냥 살인 자체를 즐기는 어떤 사이코패스적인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된 범위가 굉장히 넓어지죠. 5명의 초등학생이 그것도 같은 날 동시에 실종된 이 사건은 당시에 상당한 파장을 일으켰고 이후에 사건 25시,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하면서 전 국민이 계속 관심을 보이긴 했어요. 제가 맨 이 영상에 가장 처음에 보여드린 이건 공중전화 카드로 사용되었던 거예요. 전단지로도 물론 이런 게 있었지만요. 이게 엽서, 카드, 어린이 만화 비디오 테이프까지 붙여지면서 정말 전 국민적인 캠페인이 되었지만 아이들은 이렇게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개구리 소년 이야기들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에 개구리 사건의 진범에 대한 이야기가 인터넷상에 떠돌게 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 여부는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 보통 금요 사건 파일에서는 사건 위주로 가지고 오지만 저한테 어떤 분이 이걸 제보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인터넷상에서도 좀 이슈가 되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라는 전제하에 이 사건을 말씀드릴게요. 사실 그동안 개구리 이 소년 실종 사건의 진짜 범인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추측이 당연히 있었겠죠. 그 오랜 세월 동안. 그런데 이번에는 상당히 디테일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서 이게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빠르게 퍼져나갔어요. 자, 제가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사실인지 아닌지 알 수 없고 무조건 여러분도 믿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요 최근 워낙 이슈가 됐으니까 그냥 같이 알아보자는 식에서 제가 가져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MLB 파크인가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개구리 사건 범인을 내가 안다. 내가 그래서 이상호 기자라는 분한테 자료까지 넘겼는데 그리고 그 당사자, 범인의 부인을 만나러 지방까지 기자가 갔는데 취재 거부를 당했단다. 그런데 부부는 모두 사망했다. 아마 7, 8년 전 일일 것이다. 그때 경찰에 자료를 넘겼어야 되는데 내가 좀 죄인이 된 느낌이다. 자, 지금 그부 범인이 살아있어도 80살이 훨씬 넘었을 거다. 남자는 예전에 죽었다고 한 걸로 기억이 난다. 그들에게는 장애인 아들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살아있다라는 건 그 부인이 살아있다라는 얘기겠네요. 남편분은 예전에 죽었다고 한 걸로 기억이 난다. 그들에게는 장애인 아들이 있었다고 한다. 처음 그 5명의 실종된 아이들 중에 처음으로 죽은 아이는 도살견에 물려 죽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건의 이제 자료를 보면 날카로운 뭔가에 머리 두개골이 여러 개 찍혀 있었던 거 아니었냐 하면서 경찰들이 초동 수사를 엉뚱한 곳에 맞춰서 이상한 방향으로 흐른 거다. 부부는 그 일이 있고 나서 경북 구미로 이사를, 그러니까 도망을 갔다. 그렇다면 나머지 애들은 개의 주인인 남자가 죽인 걸로 알고 있다. 근데 이분이 뒷부분은 100%는 아닌데 정황상도 그렇고 진술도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는 제가 가져오긴 했지만 이걸 100% 믿으시란 얘기는 아니에요. 최근 인터넷상에서 이슈가 돼서 말씀드린 거예요. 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산에서 도살견을 키우던 주인이 개집을 수리한다고 개를 여러 마리 꺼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뒀는데 그때 이 개 중에 이제 이탈을 한 개가 이탈을 한 애를 도살견이 문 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실종된 아이들 중에 누구 한 명을 개가 문 거예요. 근데 주인이 놀랐고 다른 애들이 그러니까 물린 아이를 찾으러 오니까 그 나머지 4명을 자기네 그 어떤 오두막 같은 곳으로 불러가지고 하나씩 살해했다. 그런데 그들이 급하게 처리하고 도망가느라고 주위에 얕게 묻고 도망갔다. 그 개를 풀어놓은 게 장애인 아들로 기억이 난다. 아들의 처벌을 두려워해서 아버지가 모두 살해 후에 구미로 야밤도주했다. 남편은 그 후에 죽고 그 와이프분이 마지막에 요양원에 들어갔다고 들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그 요양원에 들어간 여자분이 그 요양원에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그 부인분이 요양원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이야기를 들은 것이다. 그런데 그분이 아마 지금은 돌아가셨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저의 이모로부터 들었다. 그런데 이모는 어떻게 들었냐? 노인정의 그 문제의 그 분 있죠? 그러니까 그 아버지, 그 남편분의 부인이 같이 노인정에 있었는데 TV에 개구리 소년 사건이 나오니까 내가 저걸 잘 안다고 하면서 옆에 있는 자신의 이모에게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거다. 내 남편이 뭐 사실 죽였고 우린 장애인 아들이 있었고 개가 물어서 죽은 거다. 그래서 그 이모가 이제 당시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모든 게 좀 상황이 맞더라. 그래서 그걸 자기 아버지한테 얘기했고 아버지가 나한테 글을 보냈고 나는 그걸 기자에게 알리게 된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호 기자라는 분이 여러분 아마 잘 활동하시는 분이라서 아실 텐데 그분들 그 기자를 찾아갔고 그 팀 중에 한 분이 구미의 이모를 만나려고 했으나 이모가 인터뷰를 거절했다. 왜냐면 그 부인분은 이미 요양원에 갔고 나이가 이렇게 많은데 우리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일로 시끄럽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하셨다. 자, 그런데 이제 그 후에 후지부지 되다가 가족과 친지와 같이 놀러 갔다가 다시 한번 이모가 우리들한테 그 이야기를 직접 해주더라. 그러니까 자신은 그 이야기를 두 번 들었다. 아빠한테 한 번, 이모한테 한 번. 물론 이분이 이제 그러면서 모든 게 그러니까 개한테 물려서 죽은 건 확신하지만 그 이유는 그냥 죽여진 걸로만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저도 처음에는 <laughs> 물론 여러분, 이건 여러분이 100% 제가 믿으시라고 이걸 가져온 건 아니에요. 그런데 모든 이들이 이걸 100% 믿지 않아요. 사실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아니 근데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만약에 애들을 죽였어요. 그리고 애들을 묻었어요. 그리고 야밤도주했어요. 근데 경찰이 와서 이 주변에 이 사람이 살았는데 왜 이제 이사 갔지? 어젯밤 이사 갔네? 라고 하면 그 사람을 당연히 의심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거 완전 소설 쓰냐, 또는 장애 있는 아들을 보호하려고 사람 4명을 다 한꺼번에 죽였다는 건 좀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기자 이름까지 나온 걸 보면 좀 신빙성이 있지 않냐라고 얘기하시기도 하고요. 사실 방금 읽었던 자료에 따르면 이미 살인범과 부인은 이 세상에 안 계신 거죠. 그래서 제대로 밝힐 방법도 없어요. 누군가 근데 만약 장난으로 이런 얘기를 지어낸 거면 이건 정말 피해자 가족 두 번 죽이는 일이죠. 그런데 이 디테일한 내용을 만약 그 피해 아동의, 그러니까 실종된 아이들의 부모님이, 피해 가족이 본다면 신랄 같은 희망이라도 잡고 싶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개구리 소년 사건을 모티브로 한 영화가 있어요. 2011년에 개봉한 아이들이란 영화로 성동일 씨와 류승룡 씨가 등장을 합니다. 이 영화에서는 아이들이 실종되고 나서 남겨진 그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이 겪는 가슴 아픈 이야기를 담고 있죠. 근데 그 영화 속에 한 대사가 있습니다. 공소시효는 끝이 나지만 수사에는 끝이 없다. 시간이 지나도 가족들은 진실을 알고 싶지 않을까요? 개구리 소년 실종 사건의 피해자 가족에게 애도를 표합니다.